그럼 먼저 우리의 사랑스러운 아이들에게 수를 어떻게 올바르게 가르쳐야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기로 합니다. 수란 사실은 이름입니다. 이것을 바탕으로 수를 가르쳐야 합니다. 성경책에서도 최초의 인간 아담에게 주어진 임무는 하나님의 피조물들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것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인간은 이름 짓는 존재입니다. 이름이 생각의 바탕이요 출발점인 것입니다. 어릴 적에 처음 강아지를 선물 받으면 누구나 그 강아지에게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 귀여운 강아지의 모습에 걸맞는 이름을 곰곰이 생각해내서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수란 이름도 그렇게 지어지는 것입니다. 수가 이름이라면 도대체 수는 어떤 대상에 붙여주는 이름인 것일까요? 인간이 처음으로 양적인 느낌을 받았을 때 그 양적인 느낌에 수라는 구체적인 이름을 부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즉, 수는 양의 이름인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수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양에 대해서 잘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름이란 것은 하나의 대상에만 부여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바탕으로 수에 대한 교육에 임해야 합니다. 무턱대고 서둘러서 수부터 가르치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